오늘은 우리 교회에서 지키는 추수감사주일, 그리고 교회력으로는 종교개혁주일이자 이단경계주일입니다. 사실 우리 나라와 우리 실정에 맞춰서 함께 예배드리고 우리 정신을 살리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 사실 우리 예배 시작할 때 치는 징도 우리 고유의 것인데 어느샌가부터 교회 강단 안에 일본에서 많이 쓰던 그 종, 그것이 이제 교회 안에서 쓰이기도 했고, 사실은 이따가 성만찬을 나눌 때 저희가 흰 장갑을 끼겠지만 이건 일제잔재 <laughs> 문화가 아니라 그 위생상 또 이렇게 하기 위함이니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가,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 그리고 내가 잃어버려서 다시 개혁해서 회복하고 새로워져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생각지도 않게 우리 가운데 파고들은 그런 이단적인 요소는 무엇인가, 이것을 오늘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 추수감사주일, 종교개혁주일, 이단경계주일, 이건 서로 다른 것 같지만 저는 한 줄로 이렇게 좀 꿰어보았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참된 감사는 우리가 회복해야 할 개혁이고, 참된 감사가 거짓 복음을 분별하는 그런 눈을 밝힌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감사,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종교개혁을 또 이단도 경계하고 분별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되므로 오늘 참된 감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데요. 10월 달에 계속 독서의 계절이라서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흥부와 놀부 좀 나누고 이것을 통해서 말씀을 함께 좀 전하고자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여러분 전래동화 흥부와 놀부 아시죠? 앞에 이야기는 좀 생략하고요. 흥부라는 사람은 너무나도 가난했어요. 근데 사이가 얼마나 좋은지 자식이 그렇게 많았대요. 저희도 사이가 좋아서 자식이 이렇게 많은 것처럼 그렇게 많은 자식을 주셔서, 그리고 먹을 것도 엄청 먹을 것 같아요. 가난해서가 아니라 아이들이 많아지면 그거 어떻게 다 먹입니까? 근데도 흥부는 가난하지만 그 가운데서 이 넉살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제비까지도 살려줬죠. 제비 다리까지, 부러진 다리 그것까지 고쳐주고, 그로 인해서 이후에 뜻밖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 박을 통해서 엄청난 것들을 받았죠. 반대로 놀부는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가지려는 욕심으로 제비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더 탐욕을 부리려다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말았죠.
엔딩은요, 흥부가 놀부와 함께 같이 살게 되었다는 것으로 이제 해피엔딩으로 마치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이야기에서는 굉장한 긴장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형인데도 바로 가서 먹을 것을 얻지 못하고 또 다 모든 것을 잃어버렸는데 다시 그 놀부를 흥부는 또 받아준다. 이것이 우리 삶에 주는 그런 다양한 메시지들은 단순하게 교훈이 아니에요. 무엇이 정말 복받은 사람의 모습인가? 우리는 무엇을 축복이라고 여기고 살아가며 무엇을 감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에도 한 부자가 나옵니다. 이 부자도 자신의 소유가 넉넉하게 또 추수한 것이 많아서 소출을 모으고 자신의 창고를 넓히고자 합니다. 여러분, 소유를 많이 거두고 또 저축하는 것, 창고를 짓는 것, 이것이 무슨 문제냐 싶겠지만 예수님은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소유를 저축하는 것의 목적과 그 하루아침에 그 부자의 생명이 사라지게 된다면, 하나님이 데려가게 되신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냐 하면서 진정한 축복과 감사에 대해서 오늘 역질문을 하고 계세요. 저는 오늘 우리의 창고를 더 크게 지을 것인가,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의 창고를 더 크게 지을 것인가, 아니면 함께하는 식탁을 더 넓게 펼칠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가지고 세 가지로 좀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모든 탐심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탐심. 오늘 본문 13절에 보니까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자기가 유산을 적게 받았으니 많이 가진 형에게 그것을 나누어 달라는 부의 공정 혹은 재분배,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한 얘기 같아요. 그런데 오늘 뜻밖의 예수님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요, 무리 중에 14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더 중요한 얘기를 하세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세요. 탐심을 물리쳐라. 모든 탐심을 물리쳐라. 예수님은 지금 재산을 분배해달라고 하는 그 사람의 삶을 알고 계셨고 그 질문의 의도를 알고 계신 거죠. 예수님은 탐심을 갖고 있는 그 사람에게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플레오넥시아라고 하는데 욕망, 탐욕, 그리고 강탈해서 빼앗는 그것까지 의미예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정도를 지나치는 그 착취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이런 탐욕은 조금 더가 아니라 끝없이 끝없이 갈망하는 것이에요.
형에 있는 모든 것들 아니면 다른 사람의 것들도 끝없이 갈망하고 빼앗고 자기 걸 채우고자 하는 그런 힘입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성향이라고 할 수 없어요. 탐욕은 그런 것을 뛰어넘습니다. 관계를 깨고 구조를 파괴해요. 게다가 예수님 뭐라 그러셨냐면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사람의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넉넉하다는 것은요, 다량 다수입니다. 이건 구체적으로 셀 수 있고 또 눈에 보이는 것이에요. 자, 사람의 생명이요, 물건이 많이 있고 쌀이 많이 있고 그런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탐욕을 버리는데 그 생명이 있다. 생명의 풍성함이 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지금 예배당 나가시면서 현금으로 한 1,000만 원씩 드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감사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걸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아유, 조금 더 주시지, 주실 거면. 아니면 가는데 내가 정말 필요한 돈이 있는데 참 1,500 정도가 필요한데 저 사람은 500만 나 좀 줬으면 좋겠다. 이런 그런 탐욕이 또 다시 생기는 거죠. 너무 단위가 너무 커서 그랬나요? 예. 여러분, 우리가 정말 행복해질 수 있고 생명을 살리는 마음은 소유에 넉넉할 때에 있지 않아요. 탐심을 버리고 그 탐심을 버리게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릴 때 우리는 진정 이게 축복이고 이게 진짜 감사구나. 작은 것 없지만 연약하지만 가난하지만 그것이 진짜 감사구나. 아무리 많아도 탐욕으로 가득하다면 흥부놀부에서 나오는 흥부가 아닌 놀부가 되겠죠. 놀부가 단지 가난해서가 아니죠. 이 더 가지려고 했던 이 마음 때문에 오늘 이웃과 또 자기 동생도 그리고 이 오늘날 우리에게 대입하면 하나님도 잊어버린 그런 관계의 단절, 사람이 죽건 말건 상관없이 나만 살면 되라고 하는 그런 비극적인 결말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양적인 그런 탐욕, 물질과 또 질적인 그 생명이라고 하는 우리 올해 이제 교회여 다시 생명을 살리고 할 때 그 생명이 조회라고 하는 것인데, 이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서 서로를 향한 관심과 그 관계로서 연결된 그 생명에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것에 있어서 감사하면서 양과 상관없이 탐욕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관계와 생명의 회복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추수감사절에 해야 되는 것, 주님 더 많은 것을 주십시오. 더 많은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주님 더 많은 것 주시지 않아도 탐욕을 버리는 마음 주신다면 지금 있는 것에 있어서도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주시지 않은 것 때문에 그거 붙잡다가 서로 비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서로 관계가 깨어진 생명 없는 자가 아니라 이미 주신 것에 감사하고 더 가지려고 하는 탐욕을 이 시간 내려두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란 양을 재는 것이 아니라 관계와 생명을 회복하는 데 그 중점이 있다. 두 번째, 내 영혼의 도로 찾으리니입니다. 오늘 16절에 보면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많은 것을 추수한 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18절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지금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영혼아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러한 문화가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이 시대 문화 아닙니까? 더 많이 축적하고 더 많은 것 가지고 일하지 말고 이제 늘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모습이라고요. 제가 여기서 또 주목하는 것은 내 곳간, 내 곡식, 내 물건, 내 영혼인데요. 자기 거래요. 그리고 자기 내가가 과도하게 지금 반복되면서 자신 영혼에게도 그렇게 반복합니다. 요즘 말로 가스라이팅이에요. 그게 행복이라고. 이게 참 즐거운 삶이라고. 그런데 이 부자가 오늘 본문 속에서 자신의 창고를 키우는 동안, 자신에게 주목하는 동안 이웃에 대한 얘기가 없죠. 하나님에 대한 얘기도 없죠. 미래에 대한 그 다음 세대에도 없어요. 자기밖에 없는 거죠. 오늘날의 이 시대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예수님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 세상 주류 가치가 잘못되고 어리석다고 하는데요. 이 어리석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사는 이러한 풍조를 보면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 영혼을 다시 되찾고 싶어 하세요. 찾으리니 할 때 보니까 빚을 회수하듯 요구하는 거예요. 독촉하는 거예요. 맡겨놓으신 것을 갖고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인데 나중에 받으셔도 되는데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볼 때 구약으로 따지면 심판하고 싶어 하시고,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 영혼을 다시 찾아오고 싶어 하신다. 자기 것이라고 여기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창고 만들고 넓히고 쌓고 또 넓히고 쌓고 넓히고 쌓고 자기 거라고 착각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내 만족과 자기 뜻을 위해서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찾고 싶어 하신다. 여러분, 물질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쓰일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심지어 내 생명도 내 소유가 아니죠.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이 오늘 밤 내 영혼을 찾는다고 하실 때 거절하실 수 있는 분 아무도 계시지 않습니다. 그저 다 후회하겠죠. 걸, 더 많이 사랑할 걸, 더 많이 나눌 걸 하시다가 이 모든 감사와 축복된 삶을 전혀 놓쳐버리고 사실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야, 내가 내 영을 이 땅 가운데 보내서 참 감사와 축복을 누리고 있는 우리 열림교회 성도들 보니 너무나 행복하다, 너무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으면 전 너무 좋겠어요. 당장 찾아오고 싶다, 당장 빼앗고 싶다, 저 영혼을 당장 심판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 마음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 영혼을 포함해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그래서 주신 것, 내게 맡기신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우리 두 번째 우리 추수감사 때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21절의 마지막 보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다고 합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부요한 자인가 질문할 수 있어요. 추수하는 것, 그 소유나 그 양적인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한가, 이 방향성을 지금 체크하는 것이거든요. 성경에서 추수감사를 포함한 모든 그 감사는요, 소유의 양이 아니라 이 관계 복원과 상관이 있습니다. 신명기 26장에 보면 첫 열매를 고아와 과부와 그 나그네에게 나누라고 하시죠. 그 모든 추수 때는요, 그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계속 이삭을 잘라도 그 모퉁이의 것은 남겨둬라. 그것은 그 연약한 이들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위해서 남겨두라. 줍지 마라, 떨어진 거. 그것까지 어떻게 싸그리 하려고 그러냐.
모든 것 다 베지 말라. 연약한 이들을 늘 생각하라. 아니, 그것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은 남겨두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생명의 식탁을 초대하셨어요. 그 싹싹싹싹 긁어 모아서 하나도 남기지 않고 창고에 다 걷어들이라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부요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부요하다는 것은 이웃 사랑과 늘 관계가 있습니다. 이웃을 향한 넉넉함과 분리될 수 없죠. 흥부가 모든 것을 잃고 찾아온 그 놀부 형에게 다시 자신의 집을 내어주고 먹을 것을 같이 먹으면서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통해 흥부는 그 전래동화를 통해서 아, 정말 축복받은 삶을 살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부자가 자신의 창고를 허물고 이웃을 향한 식탁을 넓히는 날로 삼으라. 이것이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부요한 자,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제 성만찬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좀 일찍 좀 마무리하려고 해요. 오늘은 그 종교개혁주일 508주기를 기념합니다. 종교개혁의 5대 강령을 보면 솔라 스크립투라에서 오직 말씀, 또 솔라 그라티아에서 오직 은혜, 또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5가지 강령이 있는데요. 저는 이것이 추수감사 정신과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오직 말씀은 말씀이 우리의 가치관을 재설정하고 말씀이 나를 위한 기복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두 번째, 오직 은혜. 우리의 생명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값없이 받은 선물이다. 오직 은혜다. 나 하나님께서 되찾으셔도 아무런 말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것이다. 오직 그리스도. 우리의 부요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자신의 몸을 찢으사 값없이 생명의 식탁으로 초청하여 주시고 죄인들과 연약한 이들을 먹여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눔과 그 생명을 통해 내가 부유해졌다. 오직 믿음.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그렇게 살길 믿어주고 계신다. 맨날 쓰러지지만 이 믿음은요, 우리의 믿음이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믿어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그렇게 살 수 있어. 이 시대 주류 가치는 빼앗고 다 힘 있는 자가 없는 사람들 착취하고 하지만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어주신다. 마지막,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의 자리를 마련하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짓는 창고를 허무는 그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한 자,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인 것이죠. 하나님께 영광은 그 종교 생활하고 우리가 어떤 예배 이런 것들을 잘 지키는 것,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신 모든 소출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하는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하지 않고 개혁을 외친다면, 야, 왜 내가 그렇게 해야 돼? 나 받은 것도 없는데 왜 나 항상 나눠야 돼? 하면서 분노로 이어지고요. 또 개혁이 없지만 감사만 하면요, 그러면 이제 기복주의 신앙으로 흐르는 거죠. 개인주의 신앙으로 흐르는 거죠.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저는 우리 개신교, 우리 기독교가 해야 되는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도록 말씀을 다시금 다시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재해석하고 그렇게 살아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은 이단 경계의 주일이기도 해요. 여러분, 요즘에 TV에서 이단들 막 종류 굉장히 많죠. 이래저래 많이 나와요. 무슨 뉴스를 봐도 나오고요. 유튜브 여러분들 보시면 막 나오고 그럴 걸 압니다. 이단들의 특징이 바로 그것이에요. 번영시켜주겠다, 부자 되게 해주겠다, 그 특정한 권위자에게 복종하면, 시키는 대로 하면 너 잘 될 거다 라고 하는 것이 이단의 끝이고, 그것이 이단의 실체입니다. 끝이 다르다고 해서 이단이잖아요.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끝에 가면 가면 갈수록 이상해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이단들이 얘기하는 거짓 복음은 더 많이 더 많이 갖는 게 감사고 축복이고 생명이라고 얘기하는 듯해요. 이단들의 창고는 점점 커지는 듯해 보입니다. 야, 10만 명이 모였대. 20만 명이 모였대. 야, 거기 뭐 왕궁을 뭐 엄청나게 지었던데. 이렇게 더 그들의 창고는 더 커 보이는 듯하지만 이웃을 향한 식탁은 계속 줄어드는 거죠. 뉴스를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말로 할 수 없는 그 수백 막 그 해외 원정 도박을 하는 뭐 이런, 네. 그러니까 사이비 이런 그 이단들에 대한 얘기는 하면 할수록 제가 여러분들 마음에 인상적으로 깊게 남을까 봐 제가 안 하는 것인데, 결국은 자기에 대하여서 부요한 자가 되게 만드는 것이 이단이죠. 그 끝에 피라미드 같은 것의 끝에는 그 타락한 교주들이 있는 것이고요. 검소나 투명함, 그 다음에 환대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까 참된 감사를 하나님께 대하여서 부요하고 주신 것에 있어서 이름이 감사하고 탐욕을 버린 자들은 이런 이단들의 꼬임과 뭐 요즘 말한 보이스피싱 조직들 막 지금 막 여러 막 이야기 나오죠. 그거에 대해서 자유예요. 돈을 누가 준다고 하는데 왜 받습니까? 왜 탐욕적인 모습을 왜 거기에 계속 정직하게 땀 흘리지 않는 그런 모습에 내가 왜 가게 됩니까? 참된 감사는 그런 이단적인 요소들, 그것을 분별하고 이길 수 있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흥부의 집 작았지만 그 안에 사랑이 있었어요. 식구도 많았고 그 안에 식탁이 열려 있었잖아요. 흥부형을 다시 초대하잖아요. 놀부의 집은 컸지만 그 식탁이 작았어요. 마음의 창고에 문이 닫혀 있었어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창고를 더 크게 짓는 것보다 그 식탁을 먼저 넓혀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 대해 부요한, 그리고 서로를 향해 부요한 그 식탁을 넓히라고요. 이번 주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창고 하나를 열어서 그 식탁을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저께도 그렇고 요즘에 참 감사한 식탁을 많이 많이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 식탁을 대접받을 때마다 우리 이번에도 금요일날도 여신도회 그 실행위원회 모임이 있었고, 어제도 이제 그 구역 심방도 있었고, 그 주중에 여러 가지 감사의 식탁이 있는데 그렇게 대접받을 때마다 늘 늘 감사하면서 결단하곤 하죠. 저도 그렇게 누군가를 향한 식탁을 준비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가진 자들보다 정말 연약하고 못 먹고 있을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추수에 대한 감사의 반응이자 결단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창고, 내 창고, 내 곡식, 내 영혼이라고 그렇게 강조했던 나의 지난날의 탐욕을 회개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교회가 감사와 나눔의 문화를 회복하여서 참 그리스도인의 롤모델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거짓 번영의 약속과 권위주의를 분별하게 하시고 더 큰 창고가 아니라 더 낮은 곳으로의 식탁으로 우리의 복음을 증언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을 내어주사 우리에게 생명의 식탁을 베풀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